이민가방. 저는 이제 밴쿠버 돌아갈 때 캘거리에서 경유를 해서 가서 캘거리에서 1시간 반 정도 경유를 합니다. 그래도 편도로 샀는데 비행기 값은 56만 원에 샀어요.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진짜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요. 룸메 언니가 데리러 와줘가지고 근처에서 기다리고 계시대요. 저는 입국을 했는데 이제 캘거리 경유해서 왔는데요. 캘거리에서 이제 워크퍼밋을 받았어야 되는데 제가 워크퍼밋을 안 받고 그냥 입국을 해버렸어요. 그러다가 이제 오자마자 이제 세금 내라는 이거를 받았어요. 350을 내래요?
350까지. 네.
어? 아, 근데 나 그때 회계사분한테 했을 때 400 몇이라던데?
몇백이라고 했어? 저 연락해봐요.
언니 저 한국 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뭐야?
인컴이
여기 캐나다를 4월에 왔는데 그러니까 얼마 안 살았다 이거죠?
그러니까 2024년 안에 이만큼 살아서 다시 그거에 반해서 계산을 다시 했다라는데, 예리 씨, 빨리, 빨리, 빨리 내야 돼, 내 거면.
왜요?
늦어.
한국 가야겠다.
<laughs> 어떻게?
<laughs> 잠깐 나 너무 충격받아서 꺼버려. 저는 무사히 잘 도착했는데요. 이제 밴쿠버에 도착해서 2연타를 맞았어요. 첫 번째는 캘거리에서 경유를 해서 밴쿠버를 왔는데 캘거리에서 비자 서류를 받았어야 됐어요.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입국 심사 할 때 직원분이 이렇게 안내해 주잖아요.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. 근데 저는 바로 환승한 대로 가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밴쿠버에서 받나 보다 그냥 아무 의심 없이. 또 경유하는 시간이 1시간 반이었는데 비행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보딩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막 뛰어갔어요. 근데 또 delay가 됐어요. 한 2시간 반 정도? 충분히 그 정도 시간이었으면 비자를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아무튼 비자를 종이를 못 받을 운명이었나 봐요, 캘거리에서. 그래서 이제 다시 저는 미국으로 갔다가 다시 입국을 해서 이제 비자를 받을 생각입니다.
저 오늘은 예일타운 쪽에 집을 보러 왔습니다. 이제 3일차인데 아직 시차 적응하느라 힘들어요. 제 오랜만에 밴쿠버 다운타운에 왔고요. 네, 집을 오늘 구하러 가는데 오늘 집을 총 4개를 보러 가요. Den 3개랑 제일 작은 방이고, 그다음에 단기로 3개월 정도 마스터룸에 있는 사람 구한다고 해서 이제 거기도 보러 갑니다. 자, 첫 번째 집은 잉글리시 베이 앞에 있는 곳이고 콘도가 신식이에요. 방이 엄청 작아서 침대 하나랑 진짜 옷장 작은 거 하나 정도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가격은 얼마였더라? 한 7, 800이었던 것 같아요. 인터넷 포함이고 그다음에 전기세, 수도세는 50불까지 지원해 준다고 하셨거든요. 그리고 라운지랑 짐이 진짜 좋아요. 자, 이제 두 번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제 지금은 예일타운 쪽에 있는 den을 보러 가고 있고요. 여기서 이제 두 곳을 볼 거예요. 우선은 집 하나를 보고 왔고요. 여기는 너무 집 자체도 어둡고 조금 밝지가 않아서 느낌이 안 왔어요. 그래서 탈락. 그리고 이제 한 곳은 다시 랍슨 쪽이더라고요. 예일타운이 아니고. 그래서 다시 가보겠습니다. 잠깐 시간이 비어서 이제 마트 와서 구경하는 중이에요. 여기는 IGA라는 마트인데 처음 와보는데 좋아요. 진짜 마트 구경하면 거의 1시간은 뚝딱이어서 시간이 남을 때 마트 구경하러 와보세요. 저는 집을 다 봤고요. 처음에 본 집이 가장 느낌이 괜찮아서 거기 계약을 한다고 말했고 가격은 700불 정도 해요. 네, 방은 좁은데 라운지나 이제 헬스장이 좋아서 네, 방은 잠만 자면 되니까. 그래도 집 구하기 성공! 뭐든지 어떻게든 되더라고요. 안 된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
저도 일주일도 안 되게 남겨두고 집을 구했답니다, 여러분. 파이팅! 이제 좋은 집에서 좋은 시절 다 갔네요. 밸리가 너무 그리울 것 같고 이 집이 너무 그리워. 자, 오늘 집 계약을 했고요. 이렇게 꼭 집을 보고 계약서를 작성하고 들어가시는 게 안전해요. 네, 절대 보지도 않고 deposit 먼저 보내지 마시고 보고 보내세요. 이제 오늘은 6월 30일이고요. 내일 이사를 가요. 그래서 짐을 싸고 있는데 진짜 역시 짐 싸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원래 이렇게 마스터 룸에 살다가 아래로 내려가요. 그리고 한참 den으로 갑니다. 정말 침대 하나만 있는 곳. 잘 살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열심히 일만 해야죠. 자, 짐을 쌌고요. 이민 가방, 이렇게 큰 가방 하나, 귀여운 가방. 근데 짐이 생각보다 많이 줄었어요. 아닌 것 같지만. 우리 마지막 만찬.
드디어 제가 내일 이사를 갑니다. 오늘이 이 장면의 마지막이 되겠네요. 그래도 1년 동안 잘 살다 갑니다. 안녕. 언니 감사합니다.
나가기 전에 청소를 합니다. 이제 청소 다 하고 준비 완료해서 출발하겠습니다.
뭐라 그랬어? 시끄러운가 봐.
<laughs> 아니. 언니, 저는 어떤 룸메이트였나요?
네, 넷플릭스.
<laughs> 내 최악의 룸메이트.
아니야, 너무 재밌는 룸이었어.
감사합니다.
하루하루가 색달랐어.
하루하루.
뭐지?
<laughs>
나 방금 뭘 본 거지? 뭘 들은 거지?
언니 덕분에 너무 저도 재밌게 보내다 갑니다. <laughs>
이건가?
맞아요. 안녕. 이제 오늘은 필요한 것들이 있어서 사러 나왔고요. 확실히 다운타운의 기운이 에너지가 있어요. 제가 방을 포기하고 이곳을 택한 이유는 헬스장이 엄청 좋아요. 이렇게. 오늘 이사 온 지 일주일 정도 됐고요. 조금 적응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사람이 많이 많이 사는 건 좀 불편한 것 같긴 하네요. 그리고 제가 둘이만 이렇게 살던 집에서 오니까 더 약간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도 잘 지내고 있어요. 제 이사 온 지 2주 돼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반찬통이랑 베개가 너무 숨이 다 죽어서 그리고 너무 여러 명이 썼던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바꾸려고 이케아를 왔습니다.
It's per cost of 140.
진짜 기억이 딱 났어. 대박.
고마워요.
응.
엄청 높아요. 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1시간 40분이 걸렸고요. 여기가 쉬운 편이래요. 와, 근데 진짜 올라오는데 힘들어 죽는 줄 알았는데 예뻐요.